999번은 그림과 같이 3차 함수 fx와 1차 함수 gx의 그래프 그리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일 때 g1-f1의 값은 그러면 여기 fx에서 g1에서 f1의 함수값을 빼는 건데 우리는 3차 함수에서 일단 1차 함수를 빼볼게요. 그러면 이게 0이 되는 x값이 0과 2와 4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 3차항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k라고 할게요. K값은 0보다 크고 그러면 이 식이 0이 되는 x값이 함수값이 같은 x값이 0과 2와 4니까 x, x-2, x-4라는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렇게 빼면 그러면 요거를 fx-gx라는 함수를 x축으로 hx 함수라고 보고 요를 다시 그려주면 여기 0과 2와 4를 지나고 k값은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증가한 함수가 되겠죠. 즉 여기가 2니까 2,0에 대한 대칭, 그리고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겠죠? 4, 2. 그러면 결국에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다는 얘기니까 f x-gx 플러스 값이 나오죠. 여기서 0에서 2까지, 0에서 2까지 적분값이 2가 되겠죠? 그러면 0에서 2까지, 2에서 4까지 적분하면 이 함수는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그리고 gx에서 fx를 빼주면 여기는 플러스 2가 나오겠죠? 그런데 2에서 4에서 적분하면 요거 적분 구간이 2와 4니까 0과 2보다는 조금 계산이 복잡해지겠죠. 그러니까 0과 2를 계산해주면 k, x, x-2, x-4, dx 이거의 적분값이 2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 k 값만 구해주면 g1-f1 값을 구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k는 상수니까 뒤로 빼주고 0에서 2까지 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8이고 x 곱해주면 x 3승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8x dx 값이 2가 되겠죠. 그리고 k 4분의 1 x의 4승 그리고 2x 3승 4x제곱을 0에서 2까지 적분하면 16이니까 4 그리고 마이너스 16 그리고 4, 16이 되겠죠. 사라지고 그러면 4k가 2가 되는 거고 k 값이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러면 k 값이 2분의 1이면 우리는 이거 x 1일 때 그러면 f1 마이너스 g1은 2분의 1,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f1 마이너스 g 마이너스 1은 2분의 3이 되는 거고 우리는 g1에서 f1을 빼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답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네요.